오늘은 사사기 5장 말씀 같이 살펴봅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모세가 홍해를 건너고도 미리암의 노래 혹은 모세의 노래라고 해서 그 승전에 대한 기쁨을 하나님 앞에서 찬양시로 표현하는 겁니다. 이것도 시스라를 죽이고 또 그 가나안 왕 야빈을 물리친 그 전쟁의 승리, 시스라를 물리친 군사적인 업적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노래하는 시로 된 버전입니다. 앞에는 그 이야기가 나왔다면 이것은 그것을 다시 한번 너무나 기뻐서 노래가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노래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 인생이나 노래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나름대로 의미 있고 특별한 어떤 그런 인생을 남겼을 때 그 이야기는 노래가 돼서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허접한 인생을 살기보다는 여러분의 인생이 노래가 되어 불려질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인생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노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시가 되고 노래가 돼서 영원히 사람들 가슴속에 울리게 되고 감동을 주게 되는 것이죠. 드보라는 여선지자라고 했기에 바로 이런 예언자적인 용어들과 언어들을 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설교자나 혹은 예언자, 시인이기도 하고 또 노래 부르는 가수이기도 합니다. 그런 문학가이기도 하고 예술가이기도 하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 예배라는 말 자체가 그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가치를 이렇게 드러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그 아름답고 그 고귀하고 그 순결한 어떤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것에 가장 적합한 언어가 시의 언어고 아름다운 언어, 아름다운 곡조 이런 것들로 연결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멋진 문장, 기가 막힌 그런 단어, 아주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연금술사 같이 만들어내는 거죠. 창조해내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그 똑같은 어떤 것이지만 어쩜 그렇게 딱 맞게 표현을 하고 어쩜 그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어쩜 그렇게 막 이렇게 화려하게 잘 치장을 하는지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아름답게, 더 귀하게, 더 높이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가들이 쓰는 용어는 시의 용어고 예언가들이 하는 말은 노래가 됩니다.
듣기도 좋고 의미도 쏙쏙 와닿고 느낌도 풍부한 그런 표현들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글들은 뭐 암송을 해가지고 쫙 읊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이제 여러분들의 능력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스토리는 여러분 알다시피 이 이야기가 이 전쟁을 위해서 전쟁으로 사람들을 불렀고 그것에 자발적인 참여로 참여한 사람들의 귀함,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훌륭한 정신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것을 따르지 않은, 동참하지 않은 자들에 대한 저주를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을 축복하고 있어요. 이게 가장 영웅적인 사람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여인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듯이 축복하고 있고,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부분에서는 바로 시스라의 어머니를 들먹이며 그 적들의 실패를 조롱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31절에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소서라고 하면서 축복의 기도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 드보라라는 그 여인 자체가 12절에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서 사람들을 움직이게 하는 사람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야 된다는 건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이 살아있으니까 말씀에 의해서 반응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움직이는 사람들. 말씀이 죽어 있으면 누구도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이 시 내용 속에서도 드보라의 말 속에도 너희들은 왜 그렇게 가만히 있느냐? 4만 명의 군대가 와가지고 지금 우리를 이렇게 유린하고 하고 있는데 아무도 나서지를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동기부여를 하는 거죠. 왜 가만히 있느냐? 드보라는 정말 여선지자가 맞고 또 어떤 면에서는 사사이죠. 바로 사람들을 이렇게 세워서 다 그 거룩한 귀한 소명에 부름을 받게 하고 모두가 다 동참해서 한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2절 말씀이 가장 인상 깊고 또 전체를 아우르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지도자들이 그들을 앞장서서 이끌었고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돼야 공동체는 살아있는 겁니다. 늘 우리는 이런 식으로 깨워나가야 됩니다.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불러들이고 이끌고 하나님 뜻대로 같이 행할 수 있도록 독려하면 지도자는 이끌고 앞장서서 또 백성들은 즐거이 그것에 따라서 헌신하고 순종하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기쁨이죠. 그렇게 백성들이 부름을 받고 모여들자 하나님께서도 내려오신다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교회가 추구하는 영적인 모습입니다. 세상 단체하고 다른, 그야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면 하나님께서도 임하셔서 우리에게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다. 이 물은 예언자의 용어로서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은혜가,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가지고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 앞에 백성들의 헌신, 또 지도자들의 헌신이 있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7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마을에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지도자를 한 민족의 어머니로 그렇게 지칭하고 있는 것. 이런 게 바로 시적인 용어고 예언자의 언어가 되는 것이죠. 또 어머니만이겠습니까? 공동체 아버지 같은 역할, 어머니 같은 역할, 지도자의 역할인 거예요. 아무도 무서워서 거리에 나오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 어머니 같은 역할을 하는 드보라의 섬김과 사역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또 힘을 내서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똘똘 뭉쳐 모여서 그 일을 하게 됐다라고 말합니다. 9절에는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습니다. 이 방백이라는 말은 지휘관을 말하는 겁니다. 지휘관.
즐거이 헌신한 사람들 중에서 지도자들이, 일꾼들이 나서주니까 내 마음이 얼마나 그게 좋은지 그 말을 사모합니다 라고 그렇게 묘사를 한 거예요. 필요한 사람들이 필요한 곳에 탁 나서주니까 너무 귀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쭉 얘기가 그렇게 이루어지고 결국 그런 부름에 헌신하고 참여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축복하고 그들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못 들은 채 하고 자기 할 일이나 하겠다 하고 했던 여러 지파들을 운운하기도 하고 23절에는 여호와의 사자의 말이라고 하면서 메르스를 저주하라. 그러니까 이런 저주의 말을 여러분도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직접 하지 않아요. 삼자를 인용해서 하는 거예요. 좋은 얘기는 내가 직접 해도 좋지만 나쁜 얘기는 내가 함으로써 내가 하는 것은 나한테 이게 화살이 향하기 때문에 내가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메로스를 저주하라. 왜? 그들은 전혀 동참하지 않았고 돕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지체가 됐다라고 의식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지체예요. 나 하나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누가 어려우면 다 똑같이 그런 아픈 마음을 갖고 서로 협조하고 돕고 협력해서 해결해 나가고, 누가 좋은 일이 있으면 다 같이 또 기뻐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공동체라고 하면서 정작 이런 부름을 받고도 헌신하지 않고 나서지 않았을 때 결국 하나님은 그것을 싫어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참여를 거절하거나 주저하는 자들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그것은 곧 여호와를 돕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를 우리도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 안에 지체된 의식을 가지고서 이런 것들을 우리 삶에도 적용하고 추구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축복은 여인의 몸으로 그가 시스라를 장막 말뚝으로 죽였다라는 것을 해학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논개가 그 적장을 끌어안고 죽인 것을 해학적인 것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패배했고 그들한테 고통을 받았지만 그렇게라도 함으로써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그래도 원수를 갚았다라는 그 우리 안에 해소가 된다는 뜻입니다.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더 극적으로 묘사함으로써 우리가 그걸 통해서 좀 시원함을 얻고 우리 마음의 기쁨을 얻고 뭔가 해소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8절부터 이제 30절까지의 얘기가 적들에 대한 조롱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시스라의 어머니가 아니 내 아들이 왜 이렇게 안 오느냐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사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아들이, 그러니까 그 시녀들이 대답하기를 좀만 더 기다리십시오. 곧 노략물들을 잔뜩 가지고 돌아올 겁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정작 죽었는데 죽은지 모르고 그러고 있다라는 걸 해학적으로 혹은 조롱하듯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게 시고 또 예언자들의 언어가 바로 그런 묘사들을 함으로써 뭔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겁니다. 노래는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거나 축복을 해주셨을 때 이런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시도 짓고 노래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기도가 시인 것 같기도 하고 예언인 것 같기도 하고 노래인 것 같기도 할 때가 있어서 참 아름답다 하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삶에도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고 또 승리가 있어서 그 아름다움을 느끼고 그 축복됨을 느껴 내가 뭐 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속에서 이 드보라의 노래, 바락의 노래처럼 그냥 찬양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찬양이 절로 그냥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래가 나올 수 있는 인생, 노래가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 주를 사랑하는 자들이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라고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오늘 여러분에게 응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